두장 남았네. 글쓴이 김지견. 달라당 두 장 남았네. 어제같이 첫 장 뗐는데. 어느덧 거덜난 달력. 올 한 해도 끝나가누만. 꽃피던 새싹 시절 가고. 찌물 크던 무더위 가고. 오곡백과 익더니 가고. 흰눈 내릴 겨울이 왔네. 올리보고 내리 보아도. 해놓은 일 없이 허전타. 해마다 기와장 번지듯. 열두 장 순리 몇 해 번졌냐. 세월 류수같이 멋진데. 산천초목 변함 없더라. 따라가는 우리 삶 옛 일. 갈수록 몰라 보겠구나. 김지견.